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 안드로이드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콕스톡을 검색하셔서 설치하는 방법과 랜딩 페이지 접속 후 하단에 구글 플레이 다운로드하기 버튼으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앱 설치를 하셨다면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 그 다음 전체 메뉴를 클릭합니다. 회원가입을 한 후 로그인을 합니다. 무료 체험 신청하기를 클릭하고 콕스톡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2주 동안 무료 체험 이용이 가능하며 총 4개까지 상품 신청이 가능합니다. 상품은 시가매매 1호, 2호, 종가매매 1호, 2호 총 4개입니다. 그럼 어서 가서 콕스톡 앱을 다운받아 무료 체험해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2021년 5월 26일 수요일 시간의 상승 및 시간의 특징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에스엠씨앤씨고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랑 네이버, 에스엠 지분 인수 경쟁 소식에 9.94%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14억 원입니다. 관련된 뉴스가 이렇게 에스엠 이수만 지분 놓고 카카오랑 네이버 치열한 인수전을 벌인다, 이런 관련된 소식인데요. 이런 기사 때문에 시간에서 에스엠 C&C를 비롯해서 SM Life Design, 그리고 에스엠, 그리고 키이스트까지 시간에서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하였습니다. 에스엠 C&C의 경우에는 9.94% 상승하였고요. SM Life Design은 9.85, 에스엠 키이스트는 4.45% 이렇게 상승하였는데, 에스엠 C&C는 시가총액이 1712억 원인 종목이고요. 거래대금은 금일 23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네, 같은 소식으로 SM Life Design의 경우에는 9.85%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19억 원, SM Life Design의 시가총액은 1214억, 거래대금은 48억입니다. 에스엠의 경우에는 최근에 주가 흐름이 아주 좋은데요. 금일은 좀 음봉이 나왔는데 에스엠의 경우에는 6.51% 시간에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50억 원, 에스엠의 시가총액은 9,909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736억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관련된 종목 키이스트는 테마주, 관련된 테마주 키이스트는 4.45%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3.2억 원, 키이스트의 시가총액 2,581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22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대구백화점입니다. 대구백화점 백신 접종자 관련해서 마스크 미착용 및 직계가족 인원 제한 제외를 추진한다는 소식에 대구백화점이 시간에서 9.78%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3.1억 원, 대구백화점의 시가총액은 1,217억 원이고요. 금일 거래대금은 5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관련된 뉴스는 이런 관련된 뉴스니까요. 정부가 다음 달 백신 1차 접종자를 직계가족 모임 인원대는 빼주기로 했고, 야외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고, 다중 이용시설 및 종교활동도 자유롭게 하도록 했다라는 어떤 이런 7월부터 이런 관련된 소식으로 대구백화점이 상승하였습니다. 다음은 한빛소프트입니다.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인데요. 메타버스 산업 지원 기대감에 한빛소프트가 시간에 7% 상승하였고 시간의 거래대금은 35억 원, 한빛소프트의 시가총액은 1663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금일 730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진시스템입니다. 금일 상장한 코스닥 신규 상장한 종목이고요. 금일 변동폭이 신규 상장주답게 9%대 시작해서 9%대 시가 형성해서 29%까지 상승했다가 종가는 17,400원에 마감하였는데요. 진시스템 시간에서 5.17% 상승하였고요. 시가총액은 1,185억 원의 종목이고요. 금일 신규 상장주라 거래대금이 2,206억 원 거래대금이 많았는데요. 네, 이런 종목입니다. 다음은 바이오니아입니다. 타사 장비 호환 가능한 동시진단키트, 코로나19 및 A형, B형 독감 동시진단키트 요 식약처 허가를 획득했다는 소식에 3.48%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6억 원입니다. 바이오니아의 시가총액은 4,335억 원이고요. 금일 거래대금 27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은 대성에너지입니다. 대성에너지 3.28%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1.4억 원이고요. 대성에너지의 시가총액은 1,675억 원이고 금일 거래대금은 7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그러면 시간에서 어떤 종목들이 거래가 많이 되었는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4억 원이 거래된 종목은 효성 오엠비고요. 제주맥주 신규 상장주인데요. 60억 원이 거래되었고 시간에 31.33%, 한일단조 54억 원 거래되었고요. 에스엠이 50억 원, 한빛소프트 35억 원, 진시스템 32억 원 거래되었고요. 두산중공업 25억 원, SM Life Design 19억 원, 선익시스템 17억 원 거래되었네요. 에스엠씨앤씨가 14억 원 거래되었고요. 현대바이오 10억 원이고요. 에스에이티 14억 원, 토박스코리아 9억 원, 티비씨 9억 원 이렇게 거래대금 상위 순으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내일 목요일인데요. 내일도 수익 많이 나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